네, 지금 물개가 북한강 백양이여울에서 또 아침에 대물잉어를 걸었습니다. 지금 치고 나간 거리가 일 차적으로 칠십 미터를 치고 나갔습니다. 칠십 미터 치고 나갔다가, 어, 라인을 또 확보한 상태에서 다시 또 치고 나가겠습니다. 네, 어, 네. 지금 힘이 안 빠지고 있습니다. 엄청 치고 나갑니다, 지금. 어, 아마도 이놈도 굉장히 큰 놈일 것 같습니다. 아, 저기 보이네요. 저기 보입니다. 그 파장이 보이는데, 아, 한 삼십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죠? 어때? 느낌이 어때?
아, 좋습니다.
<laughs> 좋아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한 방이지. <laughs> 오케이, 천천히. 어, 왼쪽 수초대로 가면은 또 걸 수가 있어서 수초들이 많습니다. 지금 물풀들이 나와 있는데요. 자, 침착하게. 예. 어쨌든 힘을 좀 더 빼서 물속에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겠습니다. 네, 침착하게 잘하고 있습니다. 지금 줄 라인 나가 있는 게 얼마나 되죠?
음, 한 삼, 사십 미터요?
어, 사십 미터면 조금 당겨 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왜냐면 너무 시간이 걸리면 돌에다 쓸리거나 이랬을 때 또 밑에 있는 장애물을 걸어서 또 빠질 수도 있고요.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, 예, 살살 달래면서 조사 앞으로 데려오는 것도 요령인 것 같습니다. 네, 잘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럼 더 튕기는데?
버틴기지. 예. 그럼 칠 자 이상이라고 봐야지. 예. 어떤 것 같아? 팔 자 잡았을 때하고.
팔자는 아닌 것 같아요.
팔 자는 아닌 것 같아. 어, 또 조사가 팔 자는 아니라고 하니까, 음, 어느 잡아봤으니까 그 감을 알 거야. 칠 자 정도는 충분히 될 것 같은데.
네, 칠자는 될 것 같은데?
어. 너무 강제로 땡겨오는 건 안 돼. 예, 예.
예, 알아요.
놀아주면서. 오, 오면은 땡겨야지. 오면은 가져와야지.
딸려와서 지금.
어, 오, 딸려오면은 가져와야지. 예. 하, 이건 북한강 여울입니다. 이 안개 낀 아침에 와서, 예, 텐션과 물개 저수다 이렇게 셋이서, 어, 우중견지를 즐기고 있었는데 비가 그치면서 물안개가 이렇게 피어오릅니다. 멋있습니다. 아, 물개 잠도 안 자고 일 끝나고, 어, 새벽에 와서 이렇게 열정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. 견지낚시는 열정인 것 같습니다.
이 관전하는 것도 되게 즐겁습니다. <laughs> 어, 지금 힘, 힘 쓰네요. 그죠? 계속 힘 쓰는데, 음. 지금 한 이십 미터 남은 것 같아요.
네.
네, 이십 미터.
십오 미터, 이십 미터?
십오 미터, 이십 미터. 예, 조사가 십오 미터, 이십 미터 남았다 하고 있습니다. 음. 어쨌든 마무리도 조금 힘이 들겠지만, 아, 물속에서 마무리하는 것이 조금 더 스릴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스릴도 있고 또 만족감이 좀 더 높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. 예, 저도 그래서, 어, 언제부턴가는 물속에서 마무리를 하려고, 어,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. 어, 우리 후배님들도, 어, 물속에서 마무리를 <laughs> 무척 잘합니다. <laughs> 아, 그림 같은 힘이 좀 빠진 것 같아?
네, 딸려오네.
아, 오케이. 아, 그래도 마지막에는 또 칠 수 있기 때문에, 예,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. 위빙 쓸 준비도 해주고, 아, 뭐 워낙 팔 자, 칠 자 이상을 뭐 계속 걸어냈기 때문에 여유가 있습니다. 예, 아웃이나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아, 멋집니다. 이 조용한 데서 이 맛에 견지낚시를 즐기는 것 같기도 합니다. 네, 중독성이 아주 매우 강한 거죠. 아, 한 십 미터 정도 남은 것 같은데 얼추.
네, 십 미터.
네, 네, 계속 겨출 안 주고 또 나가고 하는데요. 뭐 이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죠. 예, 잉어는 계속 멀어져 가려고 할 거고, 조사는 또 당겨와야 되고, 예, 음, 거쳐야 되는 통관 의뢰죠. 예. 어, 버팅기는데요. 상당히 힘 좀 쓰는데 제법. 지금 치고 나간 시간 빼고, 어, 첫 타임 빼고 지금 오 분 삼십 초를 달리고 있으니까, 어, 결과적으로는 지금 한 칠 분째 랜딩 하고 있습니다. 칠 분 정도 랜딩을 하고 있고요. 네. 지금 동영상은 오 분 사십오 초를 가리키면서 지나가고 있습니다. 네. 아, 시간 뭐 여유 있고요. 예, 굳이 빨리 제압하려 하지 않아도 어차피 잉어는 힘이 좀 빠져야 아무래도 조사가 또 유리하게 됩니다. 힘이 안 빠진 상태에서 조금 조급하게, 예, 끌어내려다 보면, 어, 마지-, 마지막에 강하게 저항, 저항하는 잉어에, 예, 털릴 수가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조금 요 순간도 즐겨야 또 재미가 있습니다. 밀당하면서 나갈 땐 내주고, 또 올 때는 좀 더 잡아 당겨서 내 앞으로 더 가져오고, 예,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이걸 즐겨야죠. 예. 어때? 잠 안 자고 와서 한 기분이 어때?
아, 너무 좋습니다.
너무 좋아.
안 자길 잘했네요.
<laughs> 중독성이 무지 강하지?
예.
예, 일단 만족감이 있어야 돼, 이렇게. 어우, 꿀렁거립니다. 예, 저 앞에서 꿀렁거렸습니다. 꿀렁.
무거워요? 무거워요.
예. 예. 바닥에는 또 어떤 지형에 어떤 돌들이 있을지 몰라서, 어, 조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긴장을 늦출 수 없고. 어우, 꼬리 보여, 보였다 들어갔습니다. 아, 꼬리가, 예, 꼬리 나왔다 들어갔습니다.
아, 이거 다 와서 힘드네요.
네, 다 와서 힘쓰기, 어차피 다 와서 힘쓰는데, 어, 사이즈가 좀 있어요. 그래도. 음. 예. 아직 힘이 안 빠졌기 때문에 너무 빨리 제압을 한 거거든요. 지금 어떻게 보면 단시간에 제압을 하다 보니까 잉어는 힘이 안 빠졌어요. 힘을 조금 더 빼줄 수 있게끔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또 딸려오니까
음, 딸려올 때는 뭐 무조건 감으셔야 됩니다. 예.
아,
아직 목줄 안 왔죠? 예. 쇼, 쇼콜리도 왔어요?
목도 왔어요, 이제. 네.
아, 쇼콜리도 왔으면 뭐 거의 다 온 건데,
이렇게 다시 또,
네. 네. 급하게 마음 먹을 거 없어요. 지금 허벅지 라인 충분히 들어와 있고, 지금 동영상 시간으로는 팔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. 팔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. 뭐 이 정도면 굉장히 빨리 제압을 한 겁니다. 근데 아직 마무리할 때 아직 시간적인 여유가 있기 때문에, 네.
오,
어우, 지금 살짝 또 나왔다 들어갔습니다. 나왔다 들어갔고, 네, 지금 방향을 틀어서 잉어가 밑으로 내려갔습니다. 최소 칠 자 이상은 된다고 저희도 판단하고 있고요. 음. 네, 조심해야 됩니다. 조사보다 촬영하는 사람이나 갤러리가 앞으로 나가 있으면 안 됩니다. 항상 뒤에서 일정 거리를 두고, 어, 왜냐하면 잉어가 급격하게 돌아치면서 갤러리들의 발을 걸 수가 있거든요. 그럼 터지는 거죠. 예, 항상 그래서 일정한 거리를 두는 것도 중요합니다. 예. 아, 이 현장에 같이 있는 저의 심장도 <laughs> 두근반 세근반입니다. <laughs> 너무 신납니다. <laughs>
어, 무게감이 있는데요?
아, 무게감이 당연히 있겠죠. 예. 음.
채비가 보이는데
예. 아, 급하게 마음 먹지 마세요. 급하게 마음 먹지 말고. 아, 채비 보입니다. 채비 보이면 거의 다 온 건데, 예. 조금만 더 신중하게.
색깔이 황금색인데요.
어, 황금색, 지금 혼인색을 떴으니까 지금 이제 힘이 빠졌는데 그래도 여기서 긴, 너무 급하게 하면 안 돼. 천천히. 예, 그냥 어차피 이 고기는 내 고기다 생각하고. 어우, 황금색이에요. 저도 봤습니다. 황금색입니다. 끝내줍니다.
수컷이다.
어우, 수컷이네요. 예. 아, 그래서 더 힘을 많이 썼구나.
아, 그래서 힘을 썼구나.
어우, 어우, 좋습니다.
어, 칠자는 안 되겠네.
어, 칠자는 안 돼도 사이즈 꽤 됩니다.
어.
예. 어, 뭐 기록지는 몰라요. <laughs> 나와보면 또 모르는 거니까. 어우, 황금색입니다. 네. 어우, 잘생겼다. 네. 네, 서서히. 아, 야, 이제 마무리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. 예. 야, 거의 공기를 지금 몇 번 먹었습니다. 예. 아직은 저항합니다. 힘이 여지간해서는 빠지지 않습니다.
아, 순놈이 힘이 더 센 것 같은데?
음, 순놈이 힘이 더 센 것 같다. <laughs> 어휴, 뭐, 포스가 있는 놈입니다. 예. 예, 공기 먹었습니다. 또 채비를 좀 내리셔야 돼. 가까이 왔을 때 텐션 잘 이용하셔서, 예, 위빙 써주시고, 어, 아이고 잘한다. 저렇게 나가려 할 때 위빙을 써주면 됩니다. 채비가 지금 너무 올라와 있어서 마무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. 채비를 좀 잘 내리시면 돼요. 음. 음, 그렇지. 예, 그렇죠. 저렇게 조사가 물고기가 움직이는 거에 같이 반응해 줄 때, 예, 요게 스킬이죠. 예. 아, 좋습니다. 네. 조금 더 갖고 오셔도 됩니다. 예, 조금 더 갖고 오셔도 됩니다. 멋있습니다. 야, 그렇지. 이게. 아, 이제 많이 힘이 빠진 것 같아요. 채비를 한번 더 내리세요. 네. 마무리를 확실하게 해줘야 되니까. 쫙. 오케이. 됐습니다. 이제 마무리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잘생겼습니다. 어우. 포셉 준비하실 거예요? 음.
어, 왜 아직도 있어?
네. 아직까지는 힘을 더 몇 번 더 쓸 거예요. 네. 어우.
힘, 공기를 꽤 먹었는데.
공기를 많이 먹였는데도 오래 먹여야 되고 꿀꺽. <laughs> 자, 긴장 늦추지 말고 마지막까지 꿀꺽. 오케이. 네, 좋습니다. 아, 끝까지 즐깁니다. 제대로 아웃이가 돼서 칠자네, 칠자. 어? 사이즈는 칠자 나오겠어.
아, 이제 항복했습니다. 이 순간이죠.
넉다운 됐네.
넉다운 됐죠. 예, 박수.
감사합니다.
자, 고기를 딱 들어봐 주세요. 아, 멋지다.
아, 그냥 그냥.
이야, 이 맛입니다, 이 맛. 오, 황금색이네. 야, 멋있다. 혼인색. 야, 네.
감사합니다.